안녕하세요. 오디오한국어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타이완도 이제 재택근무를 하는 사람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혹시라도 재택근무를 하고 있는 우리 오디오한국어 친구들은 현재의 근무 환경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제가 여러 친구들에게 물어본 결과 역시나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별로 즐기지 않는 사람도 있더군요. 그래서 이번 오디오한국어에서는 재택근무에 대한 여러 친구들의 공통적인 경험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좋은 경험이라면 다른 친구들과 함께 이를 공유할 때 그 즐거움이 배가 되며, 별로 즐기지 않는 경험일지라도 남들도 나와 같은 일을 겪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때 이에 대한 짜증이 덜해지거든요. 자, 그럼 재택근무의 장점과 단점에 대한 다른 친구들의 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재택근무의 장점.
늦게까지 잘 수 있다.
늦게까지 잘 수 있다.
일찍 일어나지 않아도 된다.
일찍 일어나지 않아도 된다.
화장을 하지 않아도 된다.
화장을 하지 않아도 된다.
통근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없다.
통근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없다.
편한 옷을 입은 채 일할 수 있다.
편한 옷을 입은 채 일할 수 있다.
집밥을 먹을 수 있어서 건강에 도움이 되고 점심값도 아낄 수 있다.
집밥을 먹을 수 있어서 건강에 도움이 되고 점심값도 아낄 수 있다. 재택근무의 단점.
필요한 서류들이 회사에 있어서 일 처리할 때 불편한 경우가 있다.
필요한 서류들이 회사에 있어서 일 처리할 때 불편한 경우가 있다.
직장에 일하기에 적합한 책상이나 의자, 설비 같은 것들이 다 갖추어져 있는데 집에는 이런 것들이 미비해서 일할 때 불편하다.
직장에 일하기에 적합한 책상이나 의자, 설비 같은 것들이 다 갖추어져 있는데 집에는 이런 것들이 미비해서 일할 때 불편하다.
전기비 걱정에 집에서 에어컨을 켜지 못해 일할 때 덥다.
전기비 걱정에 집에서 에어컨을 켜지 못해 일할 때 덥다.
일하는 공간과 쉬는 공간이 같아서 쉴 때 쉬는 기분이 나지 않는다.
일하는 공간과 쉬는 공간이 같아서 쉴 때 쉬는 기분이 나지 않는다.
직장에 나가서 일할 때보다 일하는 시간이 오히려 더 늘어난 것 같다.
직장에 나가서 일할 때보다 일하는 시간이 오히려 더 늘어난 것 같다.
친한 동료들과 수다를 떨 수 없어서 심심하다.
친한 동료들과 수다를 떨 수 없어서 심심하다.
아이가 집에 있어서 아이 돌보는 것과 일을 병행해야 하니까 더 힘들다.
아이가 집에 있어서 아이 돌보는 것과 일을 병행해야 하니까 더 힘들다.
가족들이 집에 있어서 소음이 많아 일에 집중하기 힘들다.
가족들이 집에 있어서 소음이 많아 일에 집중하기 힘들다.
강제적으로 집콕해야 돼서 답답하다.
강제적으로 집콕해야 돼서 답답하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다른 친구들의 경험에 공감이 되십니까? 비록 현재의 업무 환경 변화가 우리 모두에게 적지 않은 스트레스를 가져다 주고 있지만, 이런 어려움을 우리 모두가 겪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서로를 격려하며 이 쉽지 않은 시간을 함께 견뎌냅시다. 우리 친구들 모두 힘냅시다. 오디오 한국어였습니다.